예, 안녕하세요. 오야스 빵대입니다. 이 씨벌년 새끼들 서초경에서 이 미친놈들은 또 어제도 계속 며칠째 계속 끌려와. 응? 어제도 굴구저기 죽이고 또 오늘도 죽였네. 또 두 명씩이나. 자, 자동차 대리점에서 두 명 숨진 채 발견. 서로 찌른 듯 좆카고 저버렸네. 인천의 한 자동차 대리점 사무실에서 육십 대 남성 두 명이 숨진 채 발견돼 경찰이 수사에 착수했다. 십오일 인천 계양경찰서에 따르면 이날 오전 여덟 시 십 분쯤 익산, 아니 익산이 인천시 계양구에 위치한 한 상가에 있는 자동차 판매 대리점 사무실에서 소장인 A씨와 직원 B씨가 숨진 채 발견됐다. 두 사람 모두 이십 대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모두 몸에 흉기를 찔린 흔적이 발견됐다. 해당 대리점의 다른 직원은 경찰서 사무실에서 싸운 소리 들리고 조용해져서 가봤더니 사망해 있었다고 신고했다. 경찰은 이들이 서로에게 흉기를 휘두르다 사망한 것으로 추정하고 폐쇄회로 씨씨티비 확인 등을 통해 정확한 사고 경위를 파악하고 있다. 예, 기사 뜬 거 보고 또 거기에 달라다 이렇게 또 읽어주면서 보고 싶어갖고 화면에서 맛있는 식사하고 바로 달려왔습니다. 어? 택시 타고만 삼십 분이 오는데 어, 돈이 별로 <laughs> 없어갖고 빙빙 돌아왔죠. 어, 버스 두 번 갈아타야 하기 때문에 두 시간 걸리던데. 근데 이게 여러분, 어, 이제 또 더 정확한 또 기사도 있으니까 잘 보시면 되고, 어, 다른, 다른 따로 또 또한 정확한 거는 또, 또, 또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이 상황을 봐도 봐도 여러분 서로 찔르는 듯 말이 돼요. 그게 자, 뭔 소리냐면은, 자, 기본 상식적으로 생각해 드릴게요. 저 어떤 사람 또 어떤 사람 짝을 찌고 자기가 또 자살했다. 그렇게 다 쳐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기본 상식적으로 봤을 때 두 명이 칼로 찍은 상태로 죽어 있었대요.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저 사람, 내, 제가 저 사람을 찌르고 제가 자살했을, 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어떤 사람이 두 명 쑤시고 도망갔을 것 같아요. 이건 상식적으로. 어? 물론 정황상으로 얘기를 하는 거지만 씨씨티비나 뭐 이것저것 확인하면 되겠지만 말이 됩니까? 이게 뭔 서로 찌르는 듯이야. 또 어떤 사람은 또, 어, 짤을 먼저 찍어 죽이고 자기도 자살했다. <laughs> 그런 사람이 있었고, 또 여기에서는 어, 둘이 이제 누가 나를 찔렀어. 이제 아, 참는 거야. 참고 내가 칼을 또 찔른 거야. 그래갖고 둘이 동시에 죽었다. 그런 뜻 아니에요 지금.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지금 상식적으로 누군가 두 명 쑤시고 도망갔겠죠. 아니면은 신고한 사람, 예를 들어서 신고한 사람이 그 사람이 죽이고 신고했을 수도 있겠죠. 일일구나 뭐 일일이에다가 먼저 어? 그렇게 하고 어? 자기가 안 죽인 것처럼, 아니, 그 사람을 의심을 하는 게 아니고요. 자기가 안 죽인 것처럼 어, 저는 막 싸운 소리가 막 들렸다. <laughs> 그리고 조용해졌길래 가봤더니 어? 죽어 있었다. 어, 그것도 좀 의심이 가, 갈만하잖아요. 싸울 때 그때 가지 왜 무서워서 안 갔어? 안 갔나? 어? 안 그래요? 그때는 안 가고 갑자기 싸우다가 조용해져갖고 가, 갔어? 어? 근데 죽어 있었어? 조금 앞뒤가 안 맞는 거잖아요, 여러분. 응? 예전에 아무튼간에 약간 인천도 조금 이상한 사건이 많이 있어요. 예, 저번에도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어떤 사람이 노래방에서 나왔는데 어? 사십 일 동안 범인을 못 찾고 있다고. 아니 그 실종된 사람 못 찾고 범인 실종된 사람 못 찾고 있다고. 근데 제가 뭐라고 했어요? 어? 거기서 나갔다는데 나온 건 화면에 안 찍혔잖아요. 근데 진술서에서 그 주인이, 노래방 주인이 뭐라고 했어요? 조금 실갱이는 있었는데 그리고 나갔다. 실갱이 있었다는 자체가 얘기해준 거 아니에요. 뭔 일 있었겠죠. 제가 어, 범인이 누구, 누구겠습니까? 그런 얘기 하니까 그 다음날인가 그 다음날 바로 잡혔잖아요. 그 어, 노래방 주인이. 그런 것처럼. 자, 오늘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알아서 판단하시고요. 예. 어, 저조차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음, 서초경찰서 이 시바 새끼들이 고손영민 살, 어, 물타기 한 게 아닌지, 그냥 죽인 게 아닌지, 가란지라고. 첫 번째로. 두 번째로는 어, 최건이나 장현이 마약했다고 어, 동석자 이, 이땡땡 일일이 다 신고를 했는데 가네들 조사를 하는 게 아니고 어, 서초경찰서에 전화하는 거 일일이 센터에서. 아 뭐냐, 아 그래 알았어, 아, 귀찮게 알았어 알았어 하고 가서 죽인 게 아닌지, 마약 카르텔. 응? 세 번째로는 고 손영민 군 사건 어, 우리가 증거 있다. 그래서 서초경찰 이 시바 새끼들이 죽인 게 아닌지. 이제 플러스, 오늘은 플러스 그냥 뭐 그런 걸 떠나서 어, 어떤 사람이 어, 시비, 어떤 사람이 뭐 원한이 있거나 뭐 그래가지고 그 사람 쑤시고 어, 도망간 게 아닌지. 또 플러스 어, 그, 그 사람이 어, 그, 그 옆에 뭐 대리점 사람이 쑤시고 음, 진술은 아, 싸운 소리 들려가지고 조용해졌더니 가봤더니 죽어 있었다. 그렇게 말했을 수 있는 것이거든요. 예, 여러분들 참고만 해주시면 합니다. 저도 그냥 추측만 하는 거니까. 전 무조건 어쨌든 간에 어, 서초경찰 이 씨발놈의 새끼들이 전 죽을 놈만 생각한다. 여러분들 아 생각하래 이 말입니다. 또 또 씻고 또 브리핑 해드리는 거다가 밥, 밥이랑 먹고 직접 하고 또 음, 실시간 아홉 시, 열 시 그때쯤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야스 빵대였습니다.